오늘 본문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지난 주일에 어, 설교할 때에 말씀드렸던 한 부분을 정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을 제가 인용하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 말씀 중에서 그 배에서라는 부분이 헬라어로 에크테스 콜리아스입니다. 배라는 것이 콜리아인데 이 배가 모태라는 뜻으로도 해석이 되고, 그리고 나아가서 의역을 하면 카르디아, 그러니까 가슴, 심장 또는 마음이라는 뜻으로도 그 확대 해석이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그 배에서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 카르디아입니다라고 이렇게 줄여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다시 제가 정정 말씀드립니다. 앞서 이 주에 살펴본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은 세상의 시작과 인류의 기원을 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고 모자라는 것이 하나도 없는 세상이었습니다. 제반 환경이 이처럼 이렇게 갖추어져 있으면 이후의 삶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행복해야 됩니다.
이후에는 아무런 근심도 없고 아무런 문제도 없이 그렇게 흘러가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기쁨과 웃음으로만 가득 찬 세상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전혀 예상치도 생각지도 못했던 반전이 창세기 삼 장부터 펼쳐집니다. 그것은 인간의 타락과 실낙원입니다. 낙원을 잃어버리는, 에덴을 상실하는 실낙원이죠. 이 본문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우리가 예배 장소가 없어서 더 하트하우스 교회를 빌려서 같이 예배를 드릴 때에 그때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통적으로 생각하는 범죄 후에 아담의 변명이 아니라 아담의 회개였다라고 하면서 제 말씀을 그렇게 나누었죠. 근데 오늘은 그와는 좀 다른 관점에서 창세기 삼 장을 바라보면서 최초 인간의 이 범죄와 타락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에 좀 더 집중하고자 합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범죄와 타락의 이 부분을 보면서 스위스 라브리 공동체를 창립했던 프란시스 셰퍼 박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류의 첫 번째 범죄는 감사의 결핍에서 비롯되었다. 인류의 시조인 이 아담과 하와가 살았던 에덴 동산은 부족한 것이 없었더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감사하는 마음이 결핍하다 보니 만족하지 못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 불만족을 이용해서 틈타서 사탄이 유혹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타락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완벽한 낙원에서 아담과 하와는 감사하지 못하고 불만족한 삶을 살았을까요? 그것은 에덴의 실상을 좇지 않고 살지 않고 실상을 살지 않고 허상을 좇았던 결과입니다. 국어사전을 찾아봤습니다. 허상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나 물체의 참모습과는 상관없이 다른 것에 의해 만들어진 이미지. 그러니까 진짜 모습이 있는데, 참모습이 있는데 그 참모습을 보지 않고 엉뚱하게 만들어 놓은 그 이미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허상이라는 거죠. 아담과 하와는 완벽하게 갖추어진 그곳에서 그곳에 있는 실상을 바라보면서 그 실상과 더불어서 살지 못하고 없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 없는 것에 목말라 하면서 그것을 쫓아서 살아갔습니다. 그 결과 완벽한 것조차도 그들에게는 감사가 되지 않고 만족이 되지 않았던 겁니다. 우리 최근에 결혼한 부부도 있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눈에는 다 완벽하지 않습니까? 만날 때, 그죠? 아, 하나님이 내게 보내주신 사람이다. 그렇게 가정을 일구고 가족을 일구어 갑니다. 그런데 살아가다 보면서 그렇게 완벽한 사람이 완벽한 그 실상의 모습을 보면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점점 살아가면서 없는 것을 자꾸 요구하게 됩니다. 없는 것을 자꾸 바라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갈등이 생기는 거죠. 부딪히게 되는 겁니다. 실제의 모습을 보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실제한 에덴의 아름다움에 만족하지 못한 채 에덴의 허상을 쫓았습니다. 그 결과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어서 그 허상을 실제하게 만들고 싶었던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기로 결정하고 행동한 결과 이전에 없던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하와가 전해주는 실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그 열매, 간단하게 말해서 선악과를 먹고 난 뒤에 감각기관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두 사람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이는 앞서 오 절에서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말했던 현상이기도 합니다. 뱀이 어떻게 말했는지 다시 보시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뱀이 말한 대로 하나님같이 되려면 먼저 뭐가 되어야 됩니까? 눈이 밝아져야 됩니다. 자, 눈이 밝아진다는 것은 당시에 아담과 하와가 앞을 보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 그런 상태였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시각장애인이 눈을 떠서 개안이 되어서 앞을 바라보듯이 그렇게 사물을 바라보게 된다는 겁니다. 지각이 뛰어나서 사리 분별하고 판별하게 되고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자마자 뱀이 말한 대로 눈이 밝아졌습니다. 지각이 출중해졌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불행하게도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상대방의 벗은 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른바 눈의 타락입니다. 그렇게도 사랑스럽고 자기 몸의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고백했던 이가 가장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나의 가장 사랑하는 이라고 했던 그 사람이 나의 가장 아픔이라고, 당신 때문에 가장 행복하다고 했던 사람이 당신 때문에 내가 가장 불행하다고 바뀌어지는 것과 같은 바로 그런 수, 수순입니다. 서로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허물이 되지 않던 사이가 이제는 그것이 가장 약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앞서 창세기 이 장의 마지막 절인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그런데 그 부끄러워하지 않던 것이 부끄러움이 되었고 그것이 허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죄는 이처럼 감각을 따르는 육의 눈은 극도로 밝아지게 합니다. 말초적인 쾌락을 좇도록 만듭니다. 반면 영의 눈은 더더욱 무뎌지고 어두워지도록 만들어서 하나님과 선을 볼 수 없도록 만듭니다. 보고자 하는 마음도 소멸시켜버립니다. 벗은 몸에 당황한 두 사람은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서 치마로 몸을 가립니다. 하나도 서로에게 숨김이 없고 솔직했던 두 사람 사이에 점점 감추는 것이 생겼습니다. 비밀이 생겼습니다. 없던 수치심이 생겼습니다. 눈의 타락 때문입니다. 두 사람의 이처럼 숨기는 행위는 서로 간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선악과를 먹은 뒤 숨기고 감추려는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발자국 소리를 들었던 두 사람은 그 낯을 피해서 동산의 나무 숲 사이에서 숨어 있었습니다. 인류 최초의 슬픈 숨바꼭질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이의 소리가 더 이상 달갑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분의 이제는 그토록 보고 싶은 사랑하는 분이 부담이 되었습니다. 피하고 싶었습니다.
눈의 타락에 이어 찾아온 귀의 타락이었습니다. 숨어있는 아담을 부르시며 하나님이 질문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여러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 질문들 중에 가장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창세기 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우리말로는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짧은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히브리어는 단 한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단어가 아에카입니다. 아에카, 아주 짧죠. 아예라는 것이 너, 아예라는 것이 의문부사입니다. where이라는 의문부사입니다. 거기에다가 카라는 너라는 접미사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한 단어 아에카, 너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것이 성경에서 가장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던지신 질문입니다. 길게 따지지 않았습니다. 네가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길게 설명하거나 그렇게 추궁하지 않으셨습니다. 단 한 단어 아에카, 이 짧은 질문이 가슴을 파고듭니다. 너 어디 있느냐? 이것은 하나님이 아담이 있는 장소를 몰라서 물으셨던 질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아담의 실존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너는 어떤 사람이니? 숨어있는 너는 행복하니? 내가 있어야 될 곳이 너 어디라고 생각하니? 그 나무 밑에 숨어있는 것이 네가 있어야 할 자리니? 너는 그런 사람이니? 너의 정체성은 뭐니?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답을 주시는 대신에 아담 스스로가 자신의 상태를 파악하고 생각하고 찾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담은 하나님의 질문에 답을 피한 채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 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우리말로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본문을 보다 직역하면 당신 소리 듣고, 아주 그냥 어, 보통 하는 말로 하면 너의 소리 듣고, 이런 겁니다. 너의 소리 듣고. 이 말 속에는 나를 지으신 창조주에 대한 겸허함과 경외함과 친밀함, 이런 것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메마른 관계만 느껴집니다. 아주 가까웠던 사이인데, 아주 친밀했던 사이인데 어느 순간 어느 사건을 겪으면서 남보다 더 못한 사이가 되는 경우들이 있죠. 간이라도 빼줄 것 같았었는데, 내 모든 심장이라도 떼서 줄 것 같았던 그런 달콤한 말을 하던 사이가 어느 순간 그냥 만나는 사이보다도 더 못한 메마른 관계가 되는 것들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더 이상 아담에게 반갑고 그리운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목소리는 피하고 싶고 귀에 거슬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왜 이렇게 변했습니까? 귀의 타락입니다. 부끄러움과 죄책감으로 인한 귀의 타락이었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아담을 향해 물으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아에카, 너 어디 있니? 라고 물으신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서 있어야 할 자리에 우리는 서 있습니까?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해야 할 그 역할의 자리에 우리는 최선을 다하면서 서 있습니까? 자녀로서, 선생님으로서, 학생으로서 우리는 마땅히 있어야 할 그 자리에서 그 역할을 감당하면서 제대로 서 있습니까? 범죄 이후 아담의 감각기관에 이상이 일어난 두 가지 타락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눈의 타락과 귀의 타락이었습니다. 너 어디 있느냐는 하나님의 이 질문에 슬프게도 이 질문 이후에 세 번째 지각기관의 타락이 찾아왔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앞서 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과거를 회상시키시면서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고 했던 그 나무의 실과를 네가 먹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내가 과거에 너한테 이렇게 얘기했지? 그 말씀이죠. 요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담이 똑같이 과거를 하나님께 회상시킵니다.
물론 아담이 단수 주어와 단수 동사를 쓰면서 선악과를 먹은 사람은 자기 혼자라고 말했던 부분은 높이 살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과거를 회상시키면서 하와가 나무 열매를 주었기에 먹었다는 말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와는 누가 만나게 하셨다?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그 과거의 일을 그대로 끄집어와서 하나님께 회상시킵니다. 자신의 죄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면서도 그 죄의 원인이 시발점이 누구였는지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도 책임이 있음을 그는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한마디로 입의 타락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했던 그 입으로 이렇게 한순간 변절되고 말았습니다. 이 변절, 변질은 다른 말로 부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음식이 사람의 몸에 좋은 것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일컬어서 좋은 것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발효라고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 몸에 좋지 않은 독성을 내는 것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부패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발효와 부패는 전문가들이 보더라도 그, 과, 그 과정들이 처음에는 구분하기가 힘들 정도로 비슷하다는 겁니다. 결과가 사람에게 유리한 쪽으로 변화해가면 발효이고 그렇지 않으면 부패라는 겁니다. 사람의 변질이나 아니면 부패 또한 이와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긍정적이고 미래적 방, 미래지향적인 방향으로 바뀌어가면 이건 변화이고 발효이죠. 하지만 늘 자기 문제에 걸려서 더 나아가지 못하고 늘 묶여서 돌고 도는 그 사십 년의 광야 생활처럼 걸렸던 문제에 또 걸리고 또 해결하는 것 같았지만 또 반복되는 그런 광야 생활이 된다면 이것은 변화이고 또는 발효가 아니라 부패되는 삶이지 않겠습니까? 부패의 끝은 썩어 버려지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타락하고 변질되고 부패한 아담, 이 썩어질 사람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썩어 버려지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어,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신대원 일 학년 때에 유흥업소로 전도를 나갔습니다.
천호대교 건너서 있는 어, 그 천호동이라는 곳이 보니까 저도 몰랐는데 번쩍번쩍하는 나이트들이 참 그렇게 많더라고요. 저 혼자 간 것이 아니라 유흥업소를 전문으로 그것만 전도하는 목사님을 따라서 열다섯 명이 갔습니다. 그러니까 열여섯 명, 열대여섯 명이 딱 양복 입고 오라 그래서 양복 다 차려입고 그리고 들어갔습니다. 밤이 아니라 오후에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날, 그 전날 이제 청소를 하고 그날 업소 영업 준비를 한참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녁도 되기 전에 잘 차려입은 사람들이 열대여섯 명이 들어오니까 종업원이나 사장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어, 막 당황하면서도 어서 오시옵소서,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하면서 그, 그, 그 뭡니까? 나이트? 나이트에서 가장 넓은 룸으로 안내를 하는 겁니다. 저는 내심 걱정했습니다. 야, 이거 갔다가 잘못해서 어, 이 싸다기 막, 맞거나 아니면은 소금 뿌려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전혀 다른 반응들이 일어나면서 놀라움을 경험했습니다. 딱 들어가면 제일 큰 룸에 이렇게 딱 앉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장님 좀 불러오시라고. 그러면 종업원이 놀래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무슨 일이시냐고. 아, 내가 사장님한테 할 얘기가 있다고. 그러면 뭐 좋은 술을 살 것인가 생각해가지고 그 사장을 불러옵니다. 문을 딱 닫고 사장이 없으면 집에 오라고 그럽니다. 문 딱 닫고 난 뒤에 옆에 앉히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젯밤 꿈에 당신의 인생에 정말 큰 복을 알려줄 사람이 올 거라는 그런 그 계시를 받지 않았냐고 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웃으면서 다 같이 아, 그런 일 없다고 그럽니다. 그러면 내가 당신 인생에 오늘 정말 잊혀지지 않을 복을 내가 알려주겠다고 그러면서 그분을 당신한테 소개하겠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후에 소금 뿌려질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 다 전하고 난 뒤에 당신을 위해서 내가 기도해주고 싶은데 해, 해도 되겠냐 그러면 하나같이 다들 기도해달라 그럽니다. 기도를 다 같이 열대여섯 명이 다 그 사람 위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해줍니다. 그리고 난 뒤에 떠나오면 그 사람이 바깥까지 나와서 허리 숙여서 인사를 합니다. 잊혀지지 않는 게 아직 사장도 출근하지 않고 지배인도 없던 그 술집에 혼자서 청소하고 있던 웨이터를 똑같은 형식으로 전도를 했는데, 복음을 전했는데 이 친구가 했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하나님, 저를 여기까지 찾아오셨습니까? 오래전에 하나님을 떠나서 그냥 피해서 그 술집 밑을 돌면서 살아가던 인생, 여기까지는 차마 나를 찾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자기를 찾아왔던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었습니다. 동산 나무 아래에 숨어있던 사람처럼 그 지하 술집에 숨어있던 그에까지 하나님은 찾아가셨습니다. 거기까지 찾아오셨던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실패해서 쓰러지고 부끄럽게 창피해서 숨어있던 아담과 하와를 찾아가셔서 가죽 옷을 입혀주시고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려주셨듯이 허물 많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 그분의 옷으로 빛나게 만들어주십니다. 숨지 마십시다. 피하지 마십시다. 아에카, 너 어디 있느냐고 찾아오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제 우리 정직하게 나아가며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부패하고 변질되지 않도록 하나님 저를 살려주십시오. 죄에 무너지지 않고 은혜로 다시 일어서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손을 잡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한 자리에 서 있습니까? 부모로서, 자녀로서 우리가 맡은 사회적 역할의 올바른 자리에 서 있습니까? 부끄러움을 안고 혹 숨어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부끄러움마저도 모른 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눈이 타락하고 귀가 타락하고 입마저 타락한 우리는 부패하고 썩어져 폐기될 존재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아예카, 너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고 물으십니다. 하나님의 이 물음 앞에 정직하게 대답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듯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하셔서 부끄러움이 부끄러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옷 입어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주님의 귀로 들으며 주님의 입으로 말하는 그리스도인으로 변화하고 발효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